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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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sniper, sniper.
아, 캐리.
이서가 일단 일로 가자. 신혜야.
아, 신혜야.
잘했어, 신혜야.
형, 어떻게 된 거예요?
아니, 여기 있는지 몰랐지, 이 안에 데스크 안에.
아, 형, 어떻게 된 거예요?
와, 석진형 잡으려고 일로 나왔거든.
와, 진짜.
너 일로 오길래.
그러니까. 와, 씨.
승기야, 끝까지 해라.
드디어 한 명 죽였다 그래도.
승기야,
오빠, 제가 만약에 석진 오빠 죽였어요.
위험할 때 써라.
오빠를 이길 수가 없어.
아, 이거 양도 하는 거 있대요. 예, 양도는 괜찮아요.
형! 형, 기다리고 계세요.
승기야!
일단, 박진영을 보내자.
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아니야.
왜냐면, 이미 저렇게 많이 맞았으면 갈 때가 된 거야, 내가 볼 때, 형이.
야, 너 말 좀 심하게 한다. <laughs> 말 되게, 너 되게 태부를 찌른다. 그만. 진짜 너랑 나랑 농담 아니고 너 우승하게 해줄게. 야, 너 왜 이렇게 못 믿어?
하신다. 못 믿죠?
소리 지른다.
못 믿어요.
아, 왜 이렇게 못 믿어?
오빠, 오빠! 오빠, 오빠! 오빠! 잠깐만요.
야!
오빠!
야, 이거 꺾으면 어떡해.
진짜 너무한다. 아, 왜? 오빠 진짜. 저한테 그래요.
어?
석진 오빠 있잖아요.
아, 어쩔 수가 없어, 신혜야.
아니, 오빠 싫어. 오빠 이거 봐요, 우리. 나 진짜 오빠, 제가 석진 오빠만 죽이고 제가 아웃하는 진짜로.
아니, 그냥. 아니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죠. 그건 아니죠. <laughs> 아니죠.
당황했어, 당황했어. 아니, 나한테도 오지 마. 박신혜 아웃.
박신혜 아웃이야?
오빠가 썼어요?
이름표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뒤로 쐈어? 아웃이네.
원망하기 없음, 진짜 이제.
진짜 원망하는 게 어딨어.
어? 원망.
엄마 안 해요.
그리고 너 나한테
진짜.
오빠 진짜 나 대표님한테 다 말할 거예요.
발길질한 거 알지?
나 뮤직비디오 너 같이 찍었는데 배신 때려.
뭐.
아, 쟤 진짜 삐졌어.
아, 진짜. 아, 왜 그래.
야, 너 오래 한 거야.
신혜야!
갈게요.
종국이 형 오늘 저희 집 가서 주무실래요 같이?
아, 둘이 집 가서 왜 자?
이거는 정의 문제입니다.
우리가 이렇게 또.
아, 내일 레이스 진짜 볼만하겠다.
진짜 정의 문제야.
벌써 너 결석해.
내일.
한자에 한자.
아, 왜 좀.
제 핸드폰 좀 주세요.
너무 애가 고통을 많이 받고 있어서, 너무 고통을 많이 받고 있어서 제가
트위터에 규정 남기겠습니다.
아,
혹시나 도움이 될까 해서.
그래, 안 한다 안 해.
그래. <laughs> 그만해, 그만해. 아, 이거. 뭐야? 아. 아이고. 아유. 아. 박신혜 씨.
고생했다, 신혜야.
잘했어.
아, 먼저 죽기가 어딨어요.
야, 진짜 신혜 혼자 고군분투했어. 너 거기 언제 숨어 있었냐, 거기? 어?
좀 한 5분 전?
아,
신혜야, 물총이 없었어.
뭐야?
어떻게 됐어?
그냥 뭐.
어? 형 오늘 욕심 냈잖아, 형.
하나, 둘, 셋 하고 팽이
오케이.
어?
오케이. 점프 줄게. 아니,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어딨어요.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지, 한 발.
그래. 다섯.
다섯.
하나.
그래, 그럼.